무한한 공허 속에 절대적인 어둠이 지배한다. 끊임없는 침묵이 모든 것을 감싼다. 무모의 심연에서 섬세한 피아노 선율이 피어오르고 그 위로 웅장한 현악기가 더해진다. 희미한 빗줄기가 짙은 어둠을 뚫고 단 하나의 빛점이 공허를 밝히기 시작한다. 그 빛은 점점 커지며 어둠을 밝히고 확장된다. 점차 혼돈의 소용돌이가 보이지 않는 손에 이끌리듯 분리되기 시작한다. 부드럽고 신비로운 빛이 나타나 태동하는 세계 위에 은은한 빛을 드리운다. 장면 전체가 태양도 달도 보이지 않는 천상의 빛으로 물든다. 공허는 희망의 캔버스로 변모하고 빛이 그림자를 이겨낸다. 무한한 어둠 속에서 외로운 한 줄기 빛이 폭발하듯 터져 나온다. 그 빛은 부풀어 오르며 그림자와 싸우고 끝없는 공허를 드러낸다. 신은 그 빛을 낮이라 부르고 어둠을 밤이라 불렀다. 첫째 날, 시간의 리듬이 시작되었다. 우주가 깨어나고 시간의 첫 심장박동이 공허 속에 메아리친다. 끝없는 바다는 우주를 비추며 그 표면은 신비로운 공간의 광활함을 반사한다. 위로는 불가능할 만큼 푸른 하늘이 펼쳐지고 구름들은 이 세상 것이 아닌 평화로움 속에 떠다닌다. 구름들은 마치 천상의 붓질처럼 무한한 캔버스 위에 고요하면서도 어딘가 불안한 그림을 그려낸다. 이 평온한 장면은 그 우주적 규모에 대한 불안한 자각과 나란히 놓인다. 이 광경은 평온하면서도 불안하며 존재의 아름다움과 공포를 일깨워준다. 물이 갈라지며 광활한 하늘이 드러난다. 하늘에는 소용돌이치는 구름이 솟아오르며 천상이 탄생한다. 둘째 날, 신은 궁창, 즉 하늘을 만들어 위의 물과 아래의 물을 나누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가 보는 하늘의 탄생이었다. 세상이 깨어나고 물이 물러나면서 그 아래에 거칠고 상처 입은 땅이 드러난다. 강줄기가 황량한 땅을 구불구불 흐르며 깨어나는 세상에 생명의 길을 새긴다. 생명은 폭발하듯 푸르게 번져가고 활기찬 식물들이 다시 태어난 땅에 자리를 잡는다. 풍경은 생명으로 가득한 화려한 태피스트리로 변모하고 세상에 다시 색이 돌아온다. 셋째 날이 밝아오고 물이 물러나면서 땅의 잠재력이 드러난다. 땅은 생생한 색채로 빛난다. 셋째 날, 하나님께서 물을 한 곳에 모으시어 마른 땅이 나타나게 하셨다. 그는 계속해서 말한다. 하나님께서 마른 땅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셨다. 무한한 우주의 캔버스 위로 태양이 떠오르며 눈부신 빛과 따스함을 세상에 비춘다. 달은 빛나는 진주처럼 태양의 부드러운 빛을 반사하며 은은한 빛을 드리운다.
멀리서 별들이 반짝이며 밤의 벨벳 천 위에 흩뿌려진 다이아몬드처럼 빛난다. 우주는 고요한 장엄함 속에 펼쳐지며 빛과 그림자의 영원한 춤이 이어진다. 디지털의 새벽, 시뮬레이션된 태양이 떠오르고 그 빛이 가상지구를 비춘다. 달이 떠오르며 그 부드러운 빛은 태양의 찬란함에 평온하게 어우러진다. 별들이 가상 하늘을 가로질러 반짝이며 알고리즘으로 만들어진 별자리가 천상의 보석처럼 빛난다. 디지털 하늘에서 한 목소리가 울려 퍼진다. 넷째 날, 하나님께서 낮을 다스릴 태양과 밤을 다스릴 달을 만드셨다. 그리고 계절과 날, 해를 알리는 표적으로 별들을 하늘에 두셨다. 이제 하늘은 아름다움으로 장식된 보석이 되었다. 광활한 하늘 아래 바다는 조용하고 우아한 생명으로 가득 차 있다. 햇빛이 물속으로 스며들어 물고기들을 밝게 비춘다. 위로는 새들이 하늘로 날아오르며 날개를 활짝 펼친다. 거대한 고래들이 깊은 바다를 우아하게 미끄러지듯 헤엄치며 그 거대한 모습은 자연의 위대함을 증명한다. 하늘은 날아오르는 새들로 가득한 캔버스로 변하고 각각의 새는 푸른 하늘을 배경으로 한 붓질처럼 색을 더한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바다의 물을 채우고 새들도 땅 위에서 번성하라. 새벽이 땅 위에 밝아오며 사자들이 깨어나기 시작할 때 풍경은 황금빛으로 물든다. 평화롭게 양들이 풀을 뜯는 고요한 목초지가 펼쳐진다. 코끼리들이 평원을 위엄있게 느릿하게 지나가며 그 실루엣이 선명하게 다채로운 하늘을 배경으로 드러난다. 땅은 부드러운 피아노와 따스한 현악기의 선율에 맞춰 숨을 쉰다. 순수한 빛의 세계에서 삼위 아바타가 창조의 이야기를 펼칠 안내자로 서 있다. 여섯째 날, 하나님은 온갖 종류의 동물들, 야생이든 길들여진 것이든 크든 작든 모두 창조하셨다. 그리고 나서 그분의 가장 소중한 창조물인 인류를 만드셨다. 삼위 아바타의 얼굴에는 온화한 미소가 번지며 신성한 창조의 행위를 마무리한다. 먼지가 이는 광활한 평원에서 하나님은 무릎을 꿇고 그 모습은 황량한 풍경 속에서 신성한 목적의 등불처럼 빛난다. 하나님은 무한한 정성으로 흙에서 인간의 형상을 빚으신다. 신성한 손길 아래에서 팔다리와 이목구비가 드러난다. 하나님은 가까이 몸을 기울여 생명의 불꽃을 불어넣을 준비를 하신다. 하나님의 숨결이 생명 없는 형상에 스며들고 인간이 깨어난다. 시간의 흐름 속에서 고대의 힘과 영원한 지혜가 울려 퍼지는 목소리가 우렁차게 들린다. 남자와 여자를 그가 창조하셨다. 그 목소리는 창조의 이중성을 강조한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셨다. 축복이 내려와 새롭게 창조된 존재들에게 스며든다. 태양이 저문다.
풍경은 평온한 황혼의 빛에 물들고 안식일의 도래를 알린다. 부드러운 산들바람이 나무 사이를 속삭이며 하늘을 수놓은 선명한 색채와 조화를 이룬다. 세상은 잠시 멈추고 안식일이 조용히 찾아오는 고요한 전환을 포근히 받아들인다. 자연의 색채와 속삭임이 어우러진 교향곡이 낮이 거룩한 밤으로 넘어가는 순간에 잠시 사색에 잠기도록 이끈다. 따스하고 포근한 빛이 화면을 감싸며 고요한 성찰의 순간을 위한 무대를 마련한다. 사미 아바타가 등장해 지혜를 상징하며 그의 존재는 평화와 목적의식을 뿜어낸다. 사미 아바타는 신중하고 우아하게 손짓하며 그의 움직임에는 창조의 무게가 담겨 있다. 사미 아바타가 선언한다. 하나님이 그가 만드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라, 심히 좋았더라. 일곱째 날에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마치고 쉬셨다. 이것이 안식일의 시작이었다. Ethereal한 햇살에 물든 에덴 동산은 생명력 넘치고 손대지 않은 아름다움이 어우러진 교향곡처럼 만개한다. 사미 아바타는 이 낙원 한가운데 서서 인류가 지녀야 할 본연의 목적을 몸소 드러낸다. 그가 말하자 그의 목소리가 고요한 동산을 울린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일구고 지키게 하셨다. 동산 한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었다. 두 그루의 나무가 풍경을 지배한다. 생명나무는 부드러운 온기를 내뿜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그림자와 뒤엉켜 있다. 그는 엄숙한 경고와 함께 신의 명령을 전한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깊은 경외심이 담긴 목소리가 공기 중에 울려 퍼진다. 무한한 우주를 배경으로 부드러운 피아노 선율이 공허를 채우기 시작한다. 그 음표들이 우주를 울린다. 한 목소리가 우주를 가로질러 울려 퍼진다. 창조와 사랑을 상기시키는 부드러운 목소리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내레이터의 목소리가 부드럽게 마무리된다. 그리고 지금도 그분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